네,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조던 사십의 착화 리뷰 같은 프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고, 그리고 나이키의 조던의 어떤 main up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사십 주년 뭔가 느낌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조던 십을 마지막으로 한번 오마주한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텐데 영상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어제 저녁에 간만에 강남 나이키를 직접 갔습니다. 나이키에 가서 정가 당연히 주고 어, 조던 사십을 구매를 했고요. 선물도 주더라고요. 요즘 이거 약간 밀고 있어. 조던 투이지에 보냉백 같은 걸 이렇게 조그맣게 주고, 여기엔 수건이 들어있는데 어제 수건 메고 농구하다가 수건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보냉백을 주더라고요. 근데 선착순으로 드리는 거니까 지금은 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강남 매장만 뭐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 이게 조던이지. 블랙에 어, 빨간색에 오, 에나멜로 그냥. 이번은 역시 아, 굉장히 고급스럽게 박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열어야 돼요. 이렇게 쫙. 엄청 두꺼워. 오, 박스가 이렇게 생겼고요. 퍼스트 컬러는 바로 이 녀석이죠. 참. 조던 사십 클래식이라는 모델입니다. 처음에 이미지만 봤을 때는 아무리 심플하게 만들려고 했지만 너무 심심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조던 십을 잘 생각해보면 조던 십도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좀 밋밋한 느낌의 어떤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었는데 사십에 와서도 조던 십의 그런 느낌들을 살짝 담아냈고, 이미지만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조던 십이 떠오르지 않는다, 도대체 얘네들은 어떤 부분을 닮은 거냐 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위에서 봤을 때 여기 끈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보면 좀 많이 닮았더라고요. 조던 십 하면 저도 어떤 이 끈에 묶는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생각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디테일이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피에프 버전 나왔고 이십삼만 구천 원에 나왔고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괜찮습니다. 길이가 많이 길거나 이러지 않고 전체적으로 좀 핏한 감이 있긴 한데 누벅 소재의 가죽이에요. 처음에 조금 빳빳하지만 이게 잘 늘어나는 소재들입니다. 부드럽게 변해요. 좀만 신어도 벌써 부드러워졌기 때문에 늘어날 요소가 있으니까 정 사이즈 신어보시면서 작지만 않다면 웬만하면 정 사이즈 신으시면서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어떤 십의 shoelace 시스템을 비슷하게 가져갔기 때문에 신발끈이 오밀조밀하게 잘 묶이는 편이고요. 마지막에 shoelace hole에도 구멍을 두 개나 뚫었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하게 피팅을 할 수가 있고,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보통이면 밑에 구멍에도 신발끈을 넣을 텐데 위에 구멍에만 신발끈을 넣어가지고 피팅을 해봤을 때도 상당히 잘 잠긴다. 썰포가 두껍지 않고 적당한 얇게를 가져가고 있고요. 힐 컵 쪽에도 뭐 엄청난 패딩감이 많은 것보다는 적당한 쿠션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신었을 때 힐 컵 쪽이 좀 많이 뻣뻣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많이 뻣뻣한데 좀 불편한데 이런 느낌을 갖고 있었지만 유연하게 금방 변형이 되기 때문에 한두 개만 뛰고 나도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신발을 잘 잡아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어퍼의 질감이라던가 잡아주는 효과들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전혀 통기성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바로 여기만 좀 구멍이 좀 나 있는데 이걸 갖고서는 여름으로 가는 우리 시대에 맞게는 좀 어렵다. 실내에서 쓴다면 뭐 에어컨 나오니까 큰 문제가 없겠지만 저처럼 어제 야외에서 농구를 한다 그러면 발이 약간 덥다. 하지만 농구하지 않습니까? 막 땀이 막 엄청나게 많이 나가지고 막 되게 불편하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통기성을 배려한 느낌은 별로 없다. 왜냐하면 클래식하고 가죽으로 멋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갑갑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손으로 들었을 때가 묵직합니다. 이백육십 기준에 사백삼십오 그램이에요. 그럼 많은 분들이 오! 사백삼십오 그램이나 나간다고 너무 무거운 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신고 뛰었을 때 감은 그렇게 묵직한 느낌 별로 없었습니다. 어, 나이키 설명이 이렇게 써 있어요. 어, 런닝화를 연상하게 할 수 있는, 런닝처럼 뭔가 그런 것들을 어, 느낄 수 있는 그런 cushioning을 제공한다라고 했는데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쿠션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밑에 쪽에 다소 좀 무게감이 있다 하더라도 생각보다 많이 무거운 느낌은 별로 나지 않는다. 하지만 요즘 농구화들이 삼백삼십 그램, 뭐 사십 그램인 걸 봤을 때는 어떤 다소 묵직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경쾌한, 가벼운 뭔가 가드 농구화를 원한다면 그런 부분은 조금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접지 패턴이 좀 걱정이 됐습니다. 항상 나이키도 알고 있을 텐데 최상의 접지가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베이스가 그렇게 넓은 편도 아니고 이렇게 조금 오밀조밀하고 좀 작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힐 컵 쪽의 어떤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헤링본 패턴이지만 그냥 되게 무난해. 그래서 걱정이 많았지만 다행인 건 어제 그렇게 아웃 코트에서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접지가 상당히 괜찮다. 충분히 중상급 이상의 접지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당연히 하고 있고요. 아마 실내 코트에서는 좀 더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얘가 야외에서 많이 뛰면서 농구하자! 나 만나도 선물 막 팍팍 주면서 우리 농구하자 뭐 이런 캠페인도 하고 있는데 길거리 농구에도 하여튼 요 정도의 어떤 접지력을 보여준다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초반에 의한 피팅부터 어퍼의 질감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쿠션이죠. 개인적으로는 주맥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풍성한 cushioning, 나이키만의 어떤 그런 에어에 오는 어떤 그런 cushioning 이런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또 제품이 농구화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신어본 결과는 이랬어요. 일단 두세 시간 가까이 신어보면서 여러 가지 어떤 플레이도 하고 아이들과 또 게임도 좀 잠깐 뛰어보고 했었는데 신을만하다. 조던이 삼십팔이 잘 나왔습니다. 물론 하이 버전으로 얘보다 조금 더 높은 버전 나왔다가 잘 나왔다가 로우에서 망하고 삼십구도 주변에서 많이 신고 좋은 평가를 하시지만 개인적으로는 다소 아쉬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더 신어보고 착화 리뷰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삼십사 이후에 그래도 가장 신을만한 녀석이 나온 게 아닌가라는 어떤 기대감을 갖고 있을 만큼 초반 인상이 괜찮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장에서 한번 신어보시고 한번 이렇게 사이즈 잘 맞춰서 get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조던은 어, 농구화 잘 만드는 건 알고 있어. 저도 열심히 또 신어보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다른 느낌이 혹시나 있으면 빠르게 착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 거고요. 제가 요즘 길거리 나가서 스트릿 탱크 플로우라는 면티 같아 보이는 면이 아니야. 얇고 텐션감 있고 기능성 시원하지 멋도 있고 많이 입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터욱 홈페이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여름 옷들, 기능성 의류들 마스터욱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토요일 주말에 조던 행사가 성수에서 있죠. 저도 현장에 아마 있을 거예요. 오시는 분들과 신나게 인사하면서 또 조던 신고 뭔가 좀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